그, 저희가 그럼 다시 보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아니 씨발 대체 어디야? 이런 씨발. 베라요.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와요?
네?
전화한 지가 언젠데 지금 오냐고요?
몰라요. 왜 지랄이야 씨발년이.
하, 참 진짜 되게 불친절하시네. 알바생이시죠?
예.
나이도 어려 보이지 않는데 일 그렇게 해서 앞으로 벌어먹고 살 수나 있겠어요? 조만간 거기도 잘리실 것 같은데 딱 보니까.
네? 아니, 하, 늦은 건 죄송한데 말을 진짜 함부로 하시네. 손님이라고 지금 갑질하세요?
허, 참 일을 그따구로 하시면서 무슨 갑질이에요? 됐으니까 저리 가세요 이제. 수준 낮아서 대화하기도 싫네요.
아니, 저기요.
사람은 이래서 배워야 돼.
씨발년이!
고생하셨어요.
어땠어요? 화 안 내세요?
하, 갔는데 진짜 개띠껍게 생긴 아줌마가 개띠껍게 나와서 겁나 꼬라보더니 왜 늦었냐고 지랄하더라고요. 겁나 사람 인격 짓밟고 갑질에 인생 훈수까지 두고 진짜 이런 데 일하면 진상이 있네요. 처음 겪어봤는데.
아, 네. 진상 많죠. 그래서 힘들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약과예요. 더 심한 분들 많으세요.
그래요?
고생하셨으니 저희 이제 앉아서 좀 쉴까요? 손님도 없는데.
그래요. 우리 아이스크림 먹어요.
드디어 대화의 시간인가? 도란도란 모여 앉아서 아이스크림을 처먹으며 사적인 대화를.
아, 퇴근 시간 지나셨죠? 죄송해요. 이거 가지고 가서 드세요.
아, 씨발. 가기 싫은데 이럴 때만 씨발 시간! 그래도 가능성은 봤어 오늘. 이제 서로 얼굴은 익혔으니 이대로 계속 더 존버하면 자연스레 가까워질 수 있을 거야. 그럼 직장 동료에서 여사친으로, 동네 친구로, 그렇게 가볍게 동네에서 맥주 한 잔도 셀릴 정도가 되면 자연스럽게 성적인 긴장감과 함께 어느덧 연인이 되어 있지 않을까? 그럼 나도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야. 이 같은 인생도 둘이 함께라면 살만하겠지. 아, 머리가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뭐 어때, 씨발. 다시 감고 만지자. 저 새끼들은 뭐야? 예, 너니? 지금 시간이 몇 시야?
점장님이셔. 대답 안 하고 뭐해?
점장? 제일 대가리란 뜻인가? 말할 줄 모르니? 너 내가 모르는 줄 알지? 아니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녀. 계속 다니고 싶으면. 얼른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나와. 오늘 바쁜 날이니까. 예. 겁나 갑질하네, 틀딱 새끼가. 하, 이발 기분 개잡치네. 당신들만 있고 오늘도 그냥 집에 가고 싶네 진짜. 웅성웅성 웅성웅성. 너 가만히 서서 뭐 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 일하는 거 안 보여? 오늘 half gallon 행사 있는 날인 건 알지? 엄청 퍼야 되는 날이니까 저기 주문표들 보고 빨리 퍼서 손님한테 드려. 예. 뭔 행사?
야! 이거 퍼서 포장해가지고 빨리 손님한테 드려! 할 줄 알지? 빨리빨리 해야 돼! 오늘 엄청 밀릴 테니까!
네 가지 푸는 거예요?
여섯 가지! 아니 그걸 아직도 못 외웠어? 지금까지 뭐 한 거야? 그리고 거기 퍼야 될 거 다 써있잖아!
예. 이발 못해 먹겠네 진짜. 음. 이발. 아, 이발.
아, 씨. 아니, 야! 그거 바닥에 떨어진 거잖아! 갖다 버리고 새로 퍼!
예.
너 지금 승질내는 거니?
아니요.
그거 그냥 이리 내놔. 내가 할 테니까 넌 이거 포장해서 저기 노란 옷 입은 손님 드려.
네. 웅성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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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웅성. 야, 이거.
뭐?
이거 손님 주라고.
내가?
야, 쟤 일 중이잖아. 네가 드리라고.
네. 이 이거 주문하신 분. 웅성웅성 웅성웅성. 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저기요! 아이스크림이요!
아, 네. 야, 손님한테 저기요 하지 말고 친절하게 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뭐 하는 짓이야? 뭐 시비 걸어?
누나, 나 뭐 하면 돼?
왔어? 마침 잘 됐네. 여기 애랑 같이 창고에 들어가서 드라이아이스 좀 깨. 곧 애들도 올 시간이니까 그냥 여긴 우리끼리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여기 이분?
어.
존나 더럽게 생겼네 이 새끼. 뭔 거지 새끼를 여기다 불렀어. 이 새끼도 알바인가?
몇 살이에요?
스물여섯 살이요.
동생이네. 내가 형이니까 말 놓을게.
네?
형은 스물일곱 살이야. 이번에 새로 들어왔지?
예.
너 담배 피지? 딱 존나 피게 생겼어.
예, 하루에 안 가면 피죠.
그치? 딱 보면 안다니까. 형이 급하게 오느라 담배를 두고 와서 그런데 담배 한 개만.
아니 뭐야 이 꺼지 새끼는. 저도 몇 개 없어요.
아, 한 개만.
아, 안 돼요.
아니, 딱 한 개만 달라니까? 그거 뭐 한 개 얼마나 한다고.
그럼 네가 사서 펴 이 그지 새끼야.
아! 이빨!
병신.
아, 눈에 맞았어. 이빨. 아, 다른 데면 참겠는데 눈에 이빨.
병신. 존나 센 척하네. 면상 개썩은 새끼가.
한번 넘어가 줄 테니까 담배 한 개만. 아니, 눈에 맞았잖아. 지금도 존나 아프거든? 안 줄 거야? 하... 형은 한 대 피고 올 테니까 하고 있어.
이빨 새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오토바이는 좀 타? 저기 도로에서 친구들이랑 밤마다 존나 달리는데.
어쩌라는 거야, 이 병신이. 이발, 나랑 이 병신만 여기다 짱 박아두고 사람 차별하나? 내가 이 병신이랑 같은 급이라는 거야? 아! 발가락 다 떨어지겠다. 이발, 감각이 없어. 이거 이발 발 얼어서 병신되면 책임을 질 건가, 이 새끼들이. 형.
왜?
저 담배 좀 한 대 피고 와도 되죠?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예? 넌 폈잖아, 이발아.
흥, 장난이고 빨리 피고 와. 존나 빨리. 늦으면 큰일 난다.
까. 하, 이발. 손가락도 다 얼어서 제대로 작동하질 않네. 돈 제대로 최저임금 딱 지켜서 안 주기만 해봐. 십 원이라도 부족하면 바로 노동청 인권위 신문고 쓰리콤보로 조진다, 이 새끼들.